자, 오늘 27일입니다. 토요일 아침에 시작해 보겠습니다. 어제는 한 8시 반부터 9시 반, 10시 바람 터질 때까지 입질이 꾸준하게 들어왔는데 오늘은 어떨지. 사이즈가 잔챙이들이 나오는데 나오면 허리급 이상이 나와야 되는데 오늘은 큰 놈들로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꽤 놀랐네.
자, 토요일 아침 빼곡하게 조사님들이 들어왔습니다. 빈틈없이 앉았네요. 보트도 4대. 오늘 아침에는 물색이 더 좋습니다. 자, 부들 사이사이 이쪽은 부들 넘겨서 여기는 부들 사이에 보기는 엉성해도 빽빽합니다. 지렁이 두 통째. 됐다, 그만해라 이제. 아이씨. 가고 나니까 잡히네. <laughs> 어디 갔어? 씨알이 차나 이래. 물색이 이렇게 연한으로만 좋습니다. 저기 저쪽도.